안녕하세요. 채움공인중개사 정소연 소장입니다. 오늘은 동해안 최고 관광 명소인 이곳 호미곶 해맞이 광장에 나와 있는데요. 호미곶 해맞이 광장은 평소에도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는 아주 명소인데요. 앞으로 영일만 대교라든지 어, 호미반도 국가해양정원도 조성될 계획이니까요. 미래가치가 더욱 기대되는 곳인데요. 이 인근에 어, 다세대 주택인 빌라가 준공을 앞두고 있다고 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저는 지금 물건지 앞에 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총 층수는 사 층으로 되어 있어요. 일 동과 이 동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일 동 같은 경우에는 구십삼 제곱미터로 이십팔 평형 총 여덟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동 같은 경우에는 팔십육 제곱미터인 이십육 평형 네 세대와 그리고 팔십삼 제곱미터인 이십오 평형 네 세대로 구성되어 있어요. 준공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이 준공 예정일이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일부터 바로 입주 가능한 매물이에요. 주차 대수는 모두 총 열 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더 주차를 늘릴 계획이라고 하네요. 그럼 저와 함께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팔십삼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인데요. 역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현관 앞 공간이 굉장히 지금 넓은데요. 이 공간도 어, 잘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으시고요. 지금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이 놓여 있는데요. 어, 타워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주방이 있고요. 주방 옆에 바로 발코니가 있어요. 근데 발코니조차도 동향으로 지금 ocean view가 나오고요. 그리고 또 여기 또 역시 어, 창이, 주방에도 창이 있어요. 지금 삼 하구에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키 큰 장이 놓여져 있어서 어, 전기밥솥이라든지 어, 전자레인지도 어, 놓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아래에 있는 하부장에도 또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아일랜드 식탁 상판도 아주 튼튼해 보이네요. 지금 이제 거실 쪽 전망인데요. 어, 창이 굉장히 넓어서 어, 시원한 ocean view를 또, 어, 즐길 수가 있으세요. 천정은 지금 우물형 천정으로 되어 있고 역시, 어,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어요. 아트 월, 거실 아트 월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안방으로 가시기 전에 여기 보시면 지금 비디오폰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귀뚜라미 가스보일러 설치되어 있어요. 안방을 보시면 안방 역시, 어, 창이 넓어서 파란 하늘과 또 바다를 이렇게 감상하실 수 있으세요. 맞은편에는 이렇게 또, 어, 드레스룸도 설치되어 있어서 많은 옷들을 넉넉하게, 어, 수납하실 수 있으세요. 드레스룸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어, 작은 방이 있는데요. 맞은편 작은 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기 숲 조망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공간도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공간 활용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지금 보신 매물은 팔십삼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인데요. 지금, 어, 총 층수는 사 층이고요. 사 층 중에 사 층이에요. 이 매물은 금방 소진될 것 같은데요. 어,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빨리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으시네요.
지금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네요. 신발장 아래쪽에도 또 신발을 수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문도 설치되어 있어요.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부로 가보시면 음, 지금 천정은 우물형 천정인데요. 간접 조명까지도 들어가 있네요. 지금 보시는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어, 기본 옵션으로 어, 장착되어 있고요. 지금 밖으로 보시다시피 지금 아주 넓은 창이 있어서 전망이 굉장히 좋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조그만 화분들도 어, 놔둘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지금 어, 발코니 확장형으로 되어 있어요. 화이트톤의 어, 거실 아트 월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비디오폰도 설치되어 있어요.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안방에도 역시 방향은 동향으로 되어 있어요. 저기 방에서 이렇게 어, 해맞이 광장 어, 또 보이는데요. 그리고 안방에도 천정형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네요.
안방이 지금 굉장히 넓어서 어, 장롱도 어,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으시고요. 그리고 안방 안에 이렇게 또 어, 욕실이 있는데요. 그레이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안방 맞은편에 또 바로 이렇게 화장실이, 이번에는 화이트톤의 욕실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곳은 어, 침실 이 공간이에요. 침실 이 공간에도 어, 창이 지금 나 있네요. 침실 이 공간 맞은편에는 또 이렇게 어, 기역자형의 어, 주방이 있어요. 기역자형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또 이렇게 어, 키 큰 장도 있어요. 키 큰 장에 전기밥솥이라든지 또 전자레인지 어, 배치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네요. 가스레인지 삼 화구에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주방창도 나 있어요. 주방창 너머로 보이는 어, 전망도 어, 좋네요. 주방창 전망이 좋고, 그 보시면 또 이렇게 어, 가스 후드가 설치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 공간이 이제 가스 밸브가 설치될 자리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어, 상부장과 하부장에 아주 많은 어, 물건들을, 물품들을 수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식기 건조기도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곳은 어, 냉장고 수납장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침실 삼 공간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침실 삼 공간 같은 경우에는 어, 확장은 되지 않았어요. 확장은 되지 않았고, 네, 여기가 다용도실이네요. 다용도실이 있고 어, 창이 하나 있어요. 지금 보일러는 어, 귀뚜라미 보일러로, 가스 귀뚜라미 가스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어요. 중문이고요. 지금 보시는 면적 같은 경우에는 아, 구십삼 제곱미터로 이십팔 평형 보시고 계세요. 거실의 우물형 천장, 그리고 소파를 여기로 놓았을 때 이렇게 해맞이 광장 쪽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이 물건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저희 채움공인중개사로 전화 주시고요. 중개 수수료 없으니까요. 언제든지 망설이지 마시고 마구마구 연락 주시길 바래요. 구룡포 농협 호미곶 지점까지는 도보 이 분이고요. 대보 초등학교가 육 분, 대보 중학교가 십 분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어서 자녀들도 충분히 학교를 다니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하나로마트와 구룡포시장과 금융기관과 병원 등 편의시설도 차로 십 분 정도 가시면 모든 편의시설을 누리실 수 있으세요. 신거주나 세컨드하우스로 활용하셔도 좋으신데요. 지금 전월세 대기자가 많기 때문에 투자용으로도 좋을 것 같네요. 이 물건은 중개비가 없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